빨리 어.
야야야 이거 안무빙 한 번만 쳐줘. 야 안무빙 한 번만 쳐줘. 아, 야 트랙 대박 났다 이거.
쳤어.
아, 나이스 나이스.
너희
이게 인시지.
<laughs> 파라는?
그럼 넌 넌 뭘 할 수 있어 그러면?
하나도 눈도 마주치면 안 돼.
눈도 마주치면 안 된다.
약간 저거 저 제키엘 아까 아이작인데?
음 맞아.
뭐야?
이리 와!
나
줄게!
절로 가.
어어 악몽 악몽 악몽.
아니야.
절로 가.
나한테 공을 몇 개 쓴 거야?
세트키.
티자 스펠 빠졌다. 와, 이걸 맞는다고?
오.
아 어디에 핵 쳤어?
아, 저 공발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나 존나
세계수 있긴 한데.
그럴까 그냥.
아, 끊겼어. 어? 저게 왜 안 맞아? 중앙에 중앙에 아하. 와우.
나이스!
와우, 대박.
여기 티샤. 아이고 웨슬리야!
와, 대박. 안돼.
이리 와! 이빨 어.
야야야 이거 안무빙 한 번만 쳐줘. 야 안무빙 한 번만 쳐줘. 아, 야 트랙 대박 났다 이거.
쳤어.
아, 나이스 나이스.
너희
이게 인시지.
해서 그러나봐.
아니 미친 티샤.
살고 싶어요.
자살로 빨리 타고 나올라 그랬는데 로드링 안 찍어.
티사야겠다 빨리.
근데 진짜 좋았는데 자네 다 잊어갔어.
사노라.
팀을 간다.
도와줄 수가 없.
아.
아, 내 괜히 건드렸나?
나이스.
이게 이게
괜히 건드렸나?
야 죽는다.
어, 어, 어.
야, 제케 왜 이렇게 세냐?
살려주세요.
나 스킬이라서
살려주세요.
트릭시는 방이야 뭐야? 공인데 방을 많이 탔구나.
우리 팀이 버티는 중.
여, 빨리!
안돼 가면 죽어. 빠져. 가겠다 이거.
아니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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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맡겨.
티모신 빠져야 돼.
이건 나한테 맡겨.
아 뭐야 안 걸렸다.
앞에 봐.
아니.
아.
타락의 피야, 타락의 피야.
그래도 개피.
너 나랑 놀자. 죽어.
아, 선생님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나이스!
얘네 왜 다 단단해? 단단한데?
이게 미아지.
애들이 다 방을 타가지고.
뭐 아무도 안 맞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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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야, 이거, 왜 이게.
먹을라.
이 개억울하다. 일 타 맞았는데.
이게 왜 맞아?
야, 일 타 때렸는데 캔슬되는 건 뭐냐?
여기.
잘 안 죽나? 죽을 때 됐는데?
하지만 나 빨리 태어났어.
나이스.
아! 아!
화났어? 왜 그래?
<laughs> 저 녀석이 자꾸 들러붙었어.
많이, <laughs> 많이 화났네.
음. 자리트 돌았다. 자리트 돌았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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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겠다, 진짜로. 살려줘!
어디,
여기, 여기 사람 있어요!
아니, 저 죽어요.
아! 아! 아!
왜 죽었다.
아! 아!
원딜 다 저보고 있어요.
아!
아, 죽겠다, 이거.
아! <laughs> 잡았어. <laughs>
경기 끝나면 와주셔야 돼요. 원딜 셋 다 남아.
가고 있어요.
가자, 카크!
와!
나이스, 타라커, 타라커.
살렸죠?
<laughs>
나도 아파.
살렸죠?
그만줘.
살렸죠?
그만줘.
살렸죠?
세 명 다 살려달래, 세 명 다 살려달래.
살렸죠?
왜 이기지 못해, 한 명도.
<laughs>
여기.
셋 다 살려달라 하고 있어.
아니, 레슬링 한 게 없어.
아니, 너 뭐했어, 지금?
나 지금 봤잖아.
야, 막발 두 명!
나이스.
와, 나이스.
그냥 궁수제! 아, 궁수제!
궁 썼어, 궁 썼어.
왜 <laughs> 이렇게, delay 왜 이렇게 심해?
<laughs>
아,
이게, 야.
뭐라.
궁 썼었어.
야, 있다.
혈시 봐줘.
뭐 하나 맞았어, 얘.
불꽃 근데.
아, 이거 맞긴 했는데.
여기들.
내 쪽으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살아.
하나 컷.
나이스.
어, 나한테 악감정 있니? 아까부터 나한테 그래.
어! 스파이럴!
그래, 얘들아. 나이스. 좋아.
컷, 컷, 컷.
깔고.
너무 멀어.
물어요.
물었어요.
미티어.
너 본질 안
떴나?
둘 다 개피야.
와, 나이스!
이거지.
어, 예측.
여기, 여기, 여기.
바닥할 것 같아.
야, 던져!
윤석이 부정합니다.
팬, 팬텀도 깨지는구나. 나 처음 알았다. 팬텀이 깨지네. 아, 알다.
안 돼! 쟤 이번엔 죽이지 마!
야, 건들지마, 건들지마. 제끼를 놔둬.
제키는 놔둬. <laughs> 이번엔 건들지 마. <laughs>
어, 그냥 나무 타이밍.
야,
어, 미안, 죽여버렸어.
다음에는 살살 해줄게. 마지막에 이기는 건 나야.
돌피는 내가 못 말할 것 같아.
역시 돌피넨 방자넷은 전설이다.
방전이라고요?
<laughs>